와, 나 이거 찍고 있는데 완전 완전 어디 촬영장 비하인드 같은.
그지?
응.
엘르 엘르.
어, 리얼 리얼. 우와! <laughs> 어휴 예뻐. 어휴 너무 예뻐. 어휴.
맞지 맞지?
어. 근데
와! 끝났다.
야, 준비해라 빨리.
회의를 하러 가봅시다.
너 이제
블루투스 스피커. 뜨거운 물에 퐁당.
를 어, 복붙을 여기다 하면 될 것 같은데.
제가 거기다 업데이트를 할까요? 오케이.
저희 학생 회장님, 네. 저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 호칭.
저요? 지읒이에요.
이거 이 모양 먹으려고 해화까지 가고 그랬었는데 잡숴 보이시죠?
아, <laughs>
되게 화목하네. 홍주가 살짝 안에 빡쳐 있는 것만 빼면은 아주 화목하네.
하자 하자 하자.
우와 깜짝이야. 씨. 와.
난 나가서 담배 사놔야겠다.
우와.
다가 밤에 딱 눈 오면 했었지.
어,
술 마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.
드디어 가서 바로 먹을 겁니다. 조각 피자 먹을 거예요.
호섭이는 무슨 약속?
모르겠어요. 내가 볼 땐 그
와, 여러분 이거 봐요. 카메라하고 조명밖에 없음.
방송국이야.
음, 방송국이야. 완전 완전히 방송국.
이렇게 형광등까지 키면 오히려 이상해지나?
나도 뭔가 선배 없이 난 것처럼 생겼어.
음, 짱 멋있어 언니.
여기가 아니라
음. 오, 조명 everywhere다.
예.
와우.
됐다 됐다 됐다.
와, 나 이거 찍고 있는데 완전 완전 어디 촬영장 비하인드 같음.
그지?
응.
엘르 엘르.
어, 리얼 리얼.
둘 다 좌로 발의 반복. 이런 게 영상에 들어가야 하는 거야. 신방과 수업에서는 못하지만 신방과랑 가오 때문에 이런 거를 배울 수밖에 없게 되는 실정입니다.
이거 되겠지 마이킹? 안, 안 달라붙지?
만들어봐야지.
아니 그러면 어, 어...
보는 과정에서 서로 얼굴이 보이는 거. 어, 그러고 그 각도로 보는 거지. 이쪽 발에 축 어느 정도. 아, 잠깐만. 와, 가보자. 하나, 둘, 셋, 액션.
와!
아, 좋았어. 어, 오, 내리는 것만 맞으면 돼. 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, 스르륵, 타.
내리세요.
오, 좋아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만 더, 한 번 더. 오, 씨.
왜냐면 여기 실밥 있어.
어. 하나, 둘, 스르륵, 타.
스르르 내려보세요. 오.
컷! 오케이. 아, 그렇네. 어.
가 들어주고 뭐 재민이가 포즈 취하던지 그렇게 한 명이 하는 게 낫지 않나?
오, 완전 좋아.
어, 괜찮은데?
어, 괜찮다.
누가 봐도 감동 모자라.
형익이 조금 앞에서 이렇게 치고 뒤에서 재민이 이러는 걸로 할게. 음. 스탠바이!
정부의 중국 내 이동 경로를 따라 답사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와!
어...
끝났다!
지갈 준비해라 빨리.
끝났다!
다음 주에도 촬영 있다면서요.
너 다음 주에 또, 또 와야 될 수도 있어 너 일요일날. <laughs>
잠깐 폰을 꺼두고.
진짜 임영이 거의 열 시간 있었어.
아, 진짜.
고생 많았다 진짜.
괜찮아요.
형이가 진짜 오래 있었어.
평일보다 힘든 주.
저희 토요일 아홉 시에 오십이 개 햄, 오리지널 햄 샌드위치로 주문하려 하는데,
잘 되면 많이 하고 잘 되면 조금 하고. 안 좋은데? 쟤 왜 이래?
그리고 저희가 이게 법인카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선결제가 안 된다고 해서 혹시 토요일 날 결제를 해도 될까요? 아, 네. 그러면 오십이 개 미리 주문해놓고 현장 결제하겠습니다. 아, 저희 잠깐만요. 우리 법학관이 몇, 몇 관이지?
삼백삼 관.
삼백삼 관 육 층이요.
어, 영정, 영정법.
네, 감사합니다.
영조. 영정법.
네.
영정법은 처음 들어봐. 음.
대기, 대기로 불러줄게. 그리고 시작 한 시 이십 분, 십삼 시.
응. 음.
그리고 장소 도서관 미디어실. 그리고 누구야?
우블라 여섯 명인데?
음! 되게 많이 오네?
응. 십육 시 삼십 분 촬영.
음, 그 암실 주차장.
암실 주차장이야?
응. 왜?
아, 난 법학관 지하 주차장 말하는 줄 알았어.
암실.
암실 주차장이야?
응.
또아리 창고 있는 주차장 있잖아.
응.
거기 말하는 줄 알았어.
아, 저번에 흥격이랑 얘기했을 때 암실 주차장 얘기했어가지고.
음.
그랬어. 우와.
오, 아, 됐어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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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일단 사진 찍어서 보내줘.
어, 지금. 나 이거 그때 집 안 가고 여기서 막 거의 막 밤샜던 것 같은데 아닌가?
이거 만들 때?
어.
맞아.
기억 조작인가? 나 근데 그때 뭘, 아!
맞아.
그때 우리 사과대 선본.
어, 끝나고 선본 회식하다가 온 거였어.
진짜?
어.
와. 아, 오빠가 가자 했잖아.
응, 너가 나랑 같이 와서 저기 편집실에 그때 은석이 형이랑 흥규랑 나 막차 있었으니까.
맞아. 근데 오빠 먼저 집 갔잖아. 나도 있었는데?
너 그때 객사였을걸?
그래? 아, 나 퓨처하우스였다.
응.
나 그 사진 아직 있다? 이거 만들던 사진?
그것도 있잖아. 저 그때 편집실에 씨씨티비 있어가지고 그거 없앴어.
웹캠! 맞아, 맞아. 아, 왜?
뭔가.
촬영 이 일차 화이팅! 오늘의 식량은 김밥! 그리고 이따가 오빠들을 위해 커피를 사러 갈 예정입니다. 우리 암시일은 항상 핫샷의 사진전 이렇게 포스터 붙어 있습니다. 멋있죠? 화이팅! 오늘도 화이팅!
맞춘 거? 아니 그리고 핫샷에서 한 명 올 거 같거든.
그래?
근데 흥규 오빠
아 왜냐면 그 하- 핫샷 장애가 어제 그러니까.
우와! 우와! <laughs>
비디오 포맷은 엠오브이, 화이트 밸런스는 자동.
네.
그치? 짱이지? 누가 브금 깔아줬으면 좋겠다.
영환이 패딩!
<laughs> Going home!
고잉 홈.
Going home!
안돼 안돼 안돼. 어디가 어디가.
<laughs> 흔들어봐요. 우와, 멋지다. <laughs> 예뻐. 어휴, 예뻐. 어휴, 너무 예뻐. 어휴, 어휴, 어휴.
뭐 요 정도는 다 켜놓고 있어도 되는 거야. 얘, 얘가 얘가 지금 안 들어오네? 아까 들어왔던. 어, 어, 이거를 기억해, 이 친구를.
오, 이거야. 얘가 일 번. 어?
좋아.
어?
어.
이.
어. 근데 이가 들어가기 전에 일이 암전. 음. 어.
맞지, 맞지?
어. 근데 거의 일이 꺼지면서 이가 바로 들어올 수 있나?
기다려봐.
어.
<laughs>
어.
우와!
이런 쇼가 있는 줄 몰랐어.
너무 좋아?
어.
이런 쇼는 저만 해요.
아, 정말요?
네.
제가 운이 좋네요. 아.
다음에 오셔서 비교해보시면 다른 분들은 방랑 출신이에요. 이렇게 할 거예요.
아.